타이틀 MBTI 연애 테스트 당신의 이상형은 무엇일까? 안녕, 친구들. 오늘은 너희랑 MBTI 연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 각자 MBTI가 다른 만큼 이상형도 다르다는 거 알고 있었어? 이제 내가 질문 몇 개 해줄 테니까 답해봐. 바로 너의 연애 성향을 알아볼 수 있을 거야. 자, 첫 번째 질문. 데이트 첫날, 우리는? A. 영화 보기. B. 카페에서 긴 대화. C. 액티비티 즐기기. 선택해봐. 두 번째 질문. 사랑이란? A. 함께하는 시간. B. 서로의 이해. C. 뜨거운 감정. 뭐가 제일 공감가? 마지막 질문. 이상형의 성격은? A. 따뜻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 B. 재미있고 활기찬 사람. C. 진중하고 신뢰가는 사람. 이제 너의 선택을 토대로 이상형을 찾아볼게. 맞는지 확인해봐. 카드 자막 A 많다면 마이너스 감성적인 사람, B 많다면 마이너스 에너제틱한 사람, C 많다면 마이너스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댓글로 너의 MBTI와 결과를 공유해줘. 더 재밌는 테스트 준비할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 다음에 봐.